늘봉잎? 아, 그 꽃? 그 나무늘보 같은 분 계세요. 오케이. 어, 미체리가 편지 썼네요. 명랑한 봉골레에게 방이 어두우면 어쩐지 기분까지 축 처지는 것 같지 않아? 하지만 이게 있으면 문제없어. 부드러운 불빛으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거든. 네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다. 어두운 게 무서운 미첼. 뭐 조명 같은 건가요? 애플이가 지나가네. 안녕 애플아. <laughs> 뿌잉뿌잉. 유리컵 양초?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베네치아. 약간 무섭다, 그쵸 이거. 카니발이 아마 월말인가, 그쵸? 이번 달? 일단 처리해야 하는, 음, 필요 없는 물건 팔고, 주민인사, 눈사람, 가자미. 그리고, 오, 비앙카. 헉, 저를 위해서요? 뭐 이런 걸 다. 모자예요? 오, 스노우 털 모자요? 겨울용 모자인가요? 아, 이 눈송이 모양 있는 약간 겨울 왕국에 나올 법한, 그쵸? 어? 헉! 방금 들었어요? 이게 왕관 그 슈퍼마리오 콜라보레이션이라서 음악이 오, 신기하다. 따단딴 따단딴. 저 나중에 뭐 돈의 의미나 이런 걸로 쓰면 되겠다, 그쵸? 그 다음에 또 만나야 되고 물건 팔아야 되고.
어, 나탈리. 청소하고 있어요? 이야기하러 왔어. 아침형 사슴이네요. 아침형 동물. 과일을 팔아야 되니까 과일 좀 따야겠네요. 어, 풍선 소리 납니다. 벌써 풍선이 모르겠지만 제 골든 에디션 보셨죠? 덮을 때 발로 덮어야겠어 이제. 사, 내구도가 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어, 눈사람 어제 만든 거 아직도 남아있네? 우리 하루 지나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새벽에 만들어서 그런가? 풍선이다. 아, 여기서 터뜨리면 꽃밭에 떨어질 텐데, 그쵸? 일단 물건 좀 맡길 거 맡기고 찾을 거 찾고요. 일단 모든 물건을 좀 넣어놓고요. 그다음에 필요 없는 물건 좀 팔, 팔아야겠어요, 그쵸? 음, 이런 특별한 아이템 말고, 어, 이런 거 왜 두 개야? 왜 제가 왜 두 개 샀죠? 마이크 두 개 필요 없잖아요. 짱고, 율마, 한락권. 탁구대 두 개 필요 없잖아요, 그쵸? 지금 필요 없는 물건들 찾고 있어요. 팔아도 될 만한 물건이 필요 없고. 엄마가 주신 건 함부로 못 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불효가 되는 느낌? <laughs> 라디오 이거 두 개 필요 없잖아. 마라바 세트. 입체 그림책. 보드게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하베스트 캐슬. 장미꽃다발. <laughs> 이거 발렌타인데이 때 다 받아가지고 저기 쌓여있네요. 지도도 두 개 필요 없고, 오케이. 그래서 팔면은 돈을 좀 받겠죠? 어, 미첼이다. 안녕 미첼아. 이거 줄게. 과일 다섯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미첼 호감도 좀 높여야 돼요, 그쵸? 근데 왜 저는 아직 사진 받은 게 없죠? 아무도 사진 안 주네? 오, 저 오토바이 뭐야? 싹 다 팔아요. 오케이. 팔고 정리 좀 할게요. 고 너무 말이지? 백오십에 다섯 배면 얼마야? 삼백, 육백, 칠백오십인가요? 옷도 한번 갈아입어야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하나 사놓죠. 이게 제가 가지고 있던가? 일단 사놓죠 뭐. 있으면 나중에 팔면 되니까. 오토바이 사고 싶어요. 오토바이. 이뻐. 스쿠터. 좋습니다. 콩돌이 맘대로 귀엽죠? 치가 너무 올라갔나? 출석 체크 한번 하고요. 삼백 마일리지. 마일리지 그만? 괜찮은 상품 좀 나오나요? 다 똑같아, 그쵸, 항상. 아니, 너굴 쇼핑 한번 볼까요? 너굴 쇼핑에 음... 카니발 가면밖에 없어. 좀 기다려야 되나봐요. 다음 달 돼야 또 새로운 물건이 나올지도. 아쿠아슈즈 파란색 귀여운데요? 파란색 하나 사놓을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마일리지 할 거 다 했죠? 한번 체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옷 한번 갈아입을까? 옷은 양말만 빠르게 갈아입도록 합시다. 양말을 색인데 뭐 똑같은 흰색으로 어차피 안 보이니까 그쵸? 이렇게 하면 마일리지도 얻을 수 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